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라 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제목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들은 생명력 있게 자라나고 환난을 이깁니다. 예, 비싼 돈을 주고도 아깝지 않은 물건이 있지요. 그런 물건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소개하고 또 자랑하고 싶을 겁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편지하면서 그들의 믿음과 삶이 모든 교회들에게 자랑이 될 만하다고 격려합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자라나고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 자라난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 대해서 첫 번째로 바울은 얘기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한 자신의 자랑이 결코 허황된 게 아니고 당연하다고 그렇게 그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나왔지만 그들에게 복음에 합당한 삶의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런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다른 교회들에게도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바울이 너무 핍박이 심해서 야반도주해야 할 정도로 극심한 박해가 바울이 떠난 뒤에 없어진 게 아닙니다. 여전합니다. 계속 그 박해가 지속되고 있는데도 성도들의 믿음은 이전 데살로니가전서 편지 때보다 더욱 자랐다 그랬습니다. 더욱 자랐다. 사랑도 더 풍성해졌다. 여전히 계속 사랑하는 거예요. 거기에 지치거나 눌려가지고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사랑하고 믿음은 더욱 자랍니다. 사실은 이 믿음은요, 환난 중에 자라요. 평안할 때도 말씀과 기도로 자라지만 그때보다도 환난 때에 더 자랍니다. 그래서 그들은 인내로 박해와 환난을 통과하고 있었던 겁니다. 편안할 때만 성도의 사랑과 믿음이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이 닥쳤을 때 복음은 또 더욱 그 진가를 발휘하면서 생명력이 충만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죠. 근데 환난 때에 와, 정말 이 복음의 능력이 엄청난 거구나. 그 진가가 마치 어두울 때 그 빛이 더 밝게 느껴지고 이렇게 발휘가 되듯이 이 복음의 능력은 환난 때에 더욱 그 능력이 실감 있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도 더욱 자라고 더욱 풍성해진 겁니다. 많은 이들이 영적인 위기, 지금 경제적인 위기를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 복음의 생명력이 더욱 분명히 드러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이 은혜와 평강이 성도들에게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환난 때 더 강하게 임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는 이 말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을 평가하고 격려합니다. 사실 개관에 말씀드린 것처럼 환난이 계속 지속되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좀 지치기도 하고 왜 이 환난이 멈추지 않고 지속될까? 왜 하나님은 도와주시지 않을까? 왜 빌립보 교회 감옥에서 일어난 기적 같은 그런 기적이 우리에게는 왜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의문도 뭐 이렇게 이겨나가고 있지만 그런 어려운 시험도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바울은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무관심하거나 우리를 돌보시지 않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다. 오히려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라는 표시가 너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받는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아니면 환난도 오지 않는다. 너희들이 믿음이 계속 자라고 너희들 속에 역사가 일어나니까 이렇게 이 세상은 하나님과 하나님을 거스르는 이 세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막 자라고 역사가 일어나니까 오히려 환난이 있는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기 때문에 이런 핍박이 너에게 있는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합, 그러니까 이 합당하다는 말은 또 충분한 무게가 나간다. 혹은 값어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너희들이 믿는 자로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충분한 너희가 무게가 나가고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그 표시로 이런 환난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에게 닥친 박해와 환난의 때를 인내로 잘 견디는 것을 보면서 그 고난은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추구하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다. 세상과 타협하면서 세상에 편승해서 너희들이 적당히 고난은 피하고 축복만, 축복만 따라서 너희들이 뭐 살아가려고 한다면 고난은 없다. 너희들이 고난을 피해가지 않는 것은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그 가치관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너희들이 당하는 고난이 복음에 합당한 사람이다. 너희들은 복음과 일치된 사람, 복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은 이 세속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삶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왕을 섬기고 세상의 권력을 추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세상 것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니까 이게 이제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따라서 성도의 고난은 심판 때에 이제 어 그러면 하나님 왜 그냥 계시냐? 여기에 대한 이제 사도 바울의 사실은 답입니다. 심판 때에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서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하는 고난은 심판 때의 구원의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이 구원이라는 속에는 아주 그냥 단순히 뭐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는 그, 물론 그 은혜도 그 구원이 놀라운 것이지만 더 많은 의미가 포함되겠죠. 상급과 면류관과 그 고난에 대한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들로 갚아주는 그런 구원의 증거가 되고요. 하나님 나라를 대적한 이들에게는 심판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무시무시한 예, 불꽃 가운데 임하는 그 천사들이 그들을 불못에 집어넣되 그 불못에서 어마어마한 또 어, 고통과 그들이 핍박한 만큼 거기에 상응해서 하나님께서 무서운 심판을 주신다는 겁니다. 당장 왜 안 해주시고요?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깊은 뜻이 계시죠. 믿음이 자라고 복음의 능력의 증가가 발휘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고, 그러나 잠시 잠깐 후면 주님이 오실 터인데 마지막 뭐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심판을 종종 행하시지만 적어도 마지막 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구원할 자에게는 놀라운 구원을, 심판할 자에게는 심판을 마지막에 정확하게 행하시기 때문에 그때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되는 것입니다. 당장 심판이 임하지 않는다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고 인내하며 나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행한 저들의 악행을 기억하시고 공의롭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한 이제 바울의 기도가 나오죠. 그래서 끝부분에 바울은 성도들이 보내준 믿음의 소식에 기도로 화답합니다. 여전한 환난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합당히 여기시는 성도들이 되도록 내가 기도한다, 기도하겠다 얘기합니다. 성도들이 악한 자들의 불의에 굴복하지 않고 선을 행하며 믿음으로 맞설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값진 역사를 이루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사실은 그 기도가 데살로니가 교회를 그렇게 세웠거든요. 지금까지 바울의 기도가. 그래서 계속 그렇게 기도하겠다. 그리하여 어찌하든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를 잘 간직하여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인생이 되도록 간구합니다. 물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의 경주가 가장 큰 힘이 되겠지만 이 멀리 떨어져서 애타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바울 일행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 기도가 역사하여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가 있었습니다. 예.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영광을 받으실 때 우리의 모든 삶도 존귀해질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높아지고 영광 받으시도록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요 교회의 자랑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믿음의 성숙과 풍성한 사랑이 환난 중에도 이어질 수 있었던 비결은 악인과 선인에 대한 공정한 심판에 대한 믿음이 있어서입니다. 지금은 비록 이게 모순된 것 같고 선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왜 이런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악한 저들에게는 아무런 일이 없는 것 같은가? 현실을 보면서 부조리하고 낙심하고 이해될 수 없어서 어, 이 고통스러워한다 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공의롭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 현실은 지금 불공평해 보이지만 불공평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반드시 원수를 갚으셔 주신다. 근데 원수 갚는 것이 주께 있으니 주께서 갚으시라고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 다 맡기고 우리는 그 믿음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만들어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를 이제 우리가 접하면서 환난의 시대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잘 이겨나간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은 편안한 것 같아도 벌써 경제적인 위기와 또 교회가 지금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워진 시대를 맞이하고 지금 이스라엘에서 세상 지구상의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언제 우리에게 있었던 이 평안들이 갑자기 다 사라지고 우리에게 있었던 자유들이 다 사라지고 환난과 핍박의 시대가 적그리스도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나타날지 우리는 알 수 없고, 그러기에 우리는 환난에 대비하고 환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며 믿음이 자라고 정말 환난 때에 우리가 평소에 다듬고 훈련한 믿음이 진가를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편안할 때 기도와 말씀에 힘쓰지 아니하고 주님에 대한 믿음을 키우지 않았고 무장하지 않았던, 준비하지 않았던 자들은 당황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모든 세상에 돌아가는 사인과 증거들이 주님의 재림이 곧 임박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많은 자들이 영적으로 더욱 깊은 잠에 빠져드는 자들이 있고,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고 소망하던 자들은 더욱더 믿음을 자라고 이 세상 헛된 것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정말 우리의 믿음을 얼마나 귀한 것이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 날 주님이 심판하실 것을 붙잡고 어렵고 힘들어도 희생과 고난이 있어도 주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이 시대에도 주님께서 남겨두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러한 믿음의 반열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받기를 기뻐했던 모세처럼 다니엘처럼 믿음의 사람들처럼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연말입니다. 하나님, 예결산위원회와 또 공동회의 일꾼을 세우고 성탄을 기뻐하며 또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는 모든 일들 속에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환우들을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고 전도축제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이제는 그동안 나왔던 자들이 더욱 믿음의 한 걸음을 더 복음 안으로 집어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결단하고 주께로 돌아서는 역사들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